안녕하세요, 일라 친구들. 좋은 아침입니다. 영하 날씨 속에 학교는 잘 등교하고 계신가요? 집 앞에 보이는 거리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해요. 단풍이 참 예쁘게 물들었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여러분을 그만큼 유혹하고 어렵게 만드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욥기 31장 1절에서 23절 말씀. 내가 내 눈과 언약한 것이 있는데 어떻게 처녀에게 한 눈을 팔겠는가? 그리한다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 무슨 몫을 받으며 높은 곳에 계시는 전능하신 분께 무슨 기업을 받겠는가? 불의한 사람에게는 파멸이, 악한 일을 저지른 사람에게는 재앙이 닥치지 않겠는가? 그분이 내 길을 보시고 내 발걸음을 다 세지 않으시는가? 내가 잘못된 길로 갔거나 내 발이 속이는데 빨랐는가? 그랬다면 내가 공평한 저울에 달려서 하나님께서 나의 흠없음을 알게 되시기를 바란다. 내 발걸음이 바른 길에서 벗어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이 바라는 대로 이끌렸거나 내 손에 어떠한 오점이라도 묻어있다면 내가 심은 것을 다른 사람이 먹어도 좋고 심지어는 내 곡식들이 뿌리째 뽑혀도 좋을 것이다. 내 마음이 여자의 유혹에 빠져 내 이웃집 문 앞을 기웃거리기라도 했다면 내 아내가 다른 남자의 곡식을 갈아주고 다른 남자가 그와 누워도 좋을 것이다. 이런 것은 극악무도한 죄요 심판받아 마땅한 죄일 것이다. 이런 것은 멸망하기까지 태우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째 뽑아냈을 것이다. 내 남종이나 여종이 나에 대해 원망이 있을 때 내가 그들의 말을 무시해버렸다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는가? 내게 찾아와 물으실 때 내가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나를 모태에서 지으신 분이 그들도 짓지 않으셨는가? 우리 모두를 모태에서 지으신 분이 같은 분이 아니신가? 내가 가난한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실망케 했던가? 나만 혼자 내 몫을 먹고 고아들과 나누어 먹지 않았던가? 실상은 내가 젊을 때부터 아버지처럼 고아를 키워주었고 나면서부터 과부를 돌보아 주었다. 내가 옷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이나 덮을 것이 없는 궁핍한 사람을 보고도 내 양털 이불로 그를 따뜻하게 해주어서 그들이 진실로 나를 축복하지 않았던가. 내가 성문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내 손을 들어 고아를 쳤다면 내 팔이 어깨에서 떨어져 나가고 내 팔의 관절이 부러져도 좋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이 두렵고 그분의 위엄 때문에도 그런 짓은 하지 못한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위엄 때문에 나의 삶의 방식과 이런 것들 끊임없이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어떤 방식인지 고민하면서 그렇게 내가 무엇인가 선택해야 될 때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심지어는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을 품는 것조차도 우리가 좀 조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잊어버리고 있는 그런 선한 모습들까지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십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축복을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그 기쁨 안에서 살아가야 하겠어요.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정말 내가 어떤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지 거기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나의 모습은 무엇인지를 매번 매번 다시 되새기면서 그렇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세상에서는 저희를 자신들의 시선으로, 자신들의 고집대로 저희들을 판단하고 저희들을 생각하지만, 그러나 주님, 사람들 시선이 어떠하든지 간에 저희는 하나님의 시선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삶 속에서 선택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